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과연 테슬라 킬러가 있는지, 지금 테슬라 따라쟁이들, 테슬라를 카피해서 가려는 회사들은 꽤 있지만 과연 킬러가 있는지 이런 기사도 났거든요. 이제 빅풋이라고 해서 뭐 없는 걸 그냥 비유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거대하고 뭔가 있을 것 같은, 정말 대단한 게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존재하지도 않고 앞으로도 나올 것 같지 않다라는 얘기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너무 이제 테슬라 찬양이긴 하지만, 근데 사실 저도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많은 이제 비판적인 댓글들, 아, 올해는 테슬라 경쟁자가 있을 거예요, 뭐 되게 위태위태할 거예요, 뭐 그런 모델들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실제로 그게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해 주신 대로 된 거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제가 봐도 여러적인 기술적인 면이나 구조적인 면으로 과연 경쟁사가 나올 수 있을까라는 당분간, 물론 그래도 방심은 금물이기 때문에 항상 저는 경쟁사들이 뭘 하는지 계속 보지만, 계속 이야기를 하지만 과연 경쟁사가 나올까? 그래서 이제 구독자님이 댓글에 나, 남겨주신 이 벤츠의 이큐에스, 아, 이번엔 제발 부디 미국에 출시하길 바라고요. 왜냐면 이큐씨가 나온다 나온다 그러다 한국에는 아마 출시했던 것 같은데 미국에는 결국 무산됐습니다. 한 이 년 동안 질질 끌다가요. 또 이런 기사도 나오죠. 이제 이큐에스가 이제 좀 더 스펙을 발표하고 가격도 어느 정도 이제 슬슬슬슬 뭔가 모양새를 갖춰가고 있고 여러 가지 정보들이 더 나오면서 테슬라 모델 S를 잡을 수 있겠냐, 이제 킬러냐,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앞에 이런 기사와 더불어, 아, 글쎄요, 과연 모델 S를 잡을 수 있을까? 뭐 벤츠 입장에서 또 벤츠 팬분들은 어떻게 벤츠의 S클래스가 어떻게 모델 S의 경쟁사가 될 수 있냐, 고급감이나 이런 게 다르다. 어, 그런데요, 왜 그런 얘기가 나오냐면, 뭐 워낙에 테슬라가 전기차의 선두주자인 것도 있지만 실제로 모델 S가 꽤 오래전에 나왔죠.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나왔고 이제 제대로 좀 어느 정도 갖춰진 게 이천십사 년, 십오 년입니다. 그때부터 이 독일 삼 사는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이게 과거 기사입니다. 이천십팔 년. 그 전부터 독일 삼 사의 고급 세단은 이제 비엠더블유 세븐 시리즈라든지 아우디 에이에잇, 뭐 지금 말한 벤츠 S클래스, 이런 고객들이 테슬라 모델 S로 상당수 이탈을 했습니다. 판매 데이터에서 그게 잘 보여지고 있고요. 굉장히 많이 이탈했고 지금도 많이 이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독일 삼 사에서는 테슬라 킬러를 우리가 내놓을 거다 이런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고객들이 실제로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근데 나온 모델들이 글쎄요, 딱히 모델 S를 잡을 수 있을지가 좀 의심스럽습니다. 이 S클래스랑 모델 S 둘 다 S가 들어가서 제가 막 이렇게 혼동하는데, S클래스의 고급감이 디자인 보십시오. 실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야, 자동차 회사들은 참 디자이너들이 임원진으로 포진해 있죠. 그리고 모델 S와는 비교할 수 없는 고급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탈하냐. 그리고 구독자님이 남겨주셨듯이 이번에는 이큐에스, 이 이큐에스의 주행거리가 모델 S를 이제 좀 능가합니다. 물론 이제 플래드 플러스가 나오면 당연히 뒤집어질 거지만 이번엔 주행거리도 꽤 괜찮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시장 반응이 어떨 거냐. 상세히 이제 좀 스펙을 보면은 이렇게 주행거리가 길게 갈 수 있는 원인은 배터리를 무려 백 킬로와트아워 이상을 실었습니다. 거의 백십 킬로와트아워에 육박하는 배터리를 실었기 때문에. 그리고 시스템은 의외로 사백 볼트입니다. 팔백 볼트를 찬양하시는 분들은 또 이번에 어떻게 하실런지 지금 이 이큐에스는 사백 볼트를 싣습니다. 근데 그 외에 주행거리를 제외하고는 가속 성능이라든지 여러 면에서 다 모델 S 대비 가격도 비싸고요. 여러모로 다 떨어집니다. 성능은. 지금 분명히 이 시장은 존재합니다. 이 내연기관 회사들이 잘하는 고급감, 그리고 그런 brand value, 워낙 그동안 쌓아왔던 게 있으니까요. 그러나 이 모델 S를, 테슬라의 모델 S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좀 더 하이테크에 목말라 하는 분들과 뭐 가성비라든지 아니면 이런 성능이죠. 그러니까 좀 이 이큐에스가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이큐에스가 아, 차로서 좀 부족하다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정말 칼을 갈고 잘 만들었습니다. 스펙이 그렇게 떨어, 아주 떨어져 보이지 않습니다. 충분히 경쟁할 만하지만 이 타겟팅하는 게 아직도 지금 왜 테슬라가 전기차에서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기존 내연기관들은 이런 마케팅 측면이나 그러니까 방향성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지금 이탈한 고객들 그 기사들을 보면은 성능이죠. 차량 성능, 그러니까 백까지 가속하는데 성능, 뭐 이거에 많은 의미를 부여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금 미국 같은 데서는 당연히 직선을 얼마나 빨리 가냐 이런 성능들, 그런 면들이, 왜냐면 지금 벤츠도 보면 에이엠지 라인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에이엠지 라인 진짜 빨리 가속하는 스포츠성이 강조된 그러니까 그걸 선택하는 고객들은 테슬라의 눈이 돌아가죠. 가격이 더 싼데 더 성능이 좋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고객들이 많이 이탈을 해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큐에스는 뭐 가격이 비싸더라도 워낙 고급적인 차니까 미국에서도 아마 이거는 출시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게 타겟팅하는 고객이 이미 좀 달라져 있고 과연 이런 차로 테슬라의 고객을 뺏어올 수 있냐 이거죠. 아직 전기차 시장은 확대되는 국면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모델 S의 고객을 뺏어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물론 이 차도 나름 팔겠지만 근데 많이 팔 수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십만 불이 넘을 것 같고, 그리고 십만 불 넘는 가격으로 한정한다 그러면은 지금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사백 마일 후반이거든요. 이큐에스가 지금 백 킬로와트아워 넘게. 그러니까 미국 기준으로 오면은 한 사백 마일 초반대로 올 겁니다. 그러니까 모델 S long range보다 살짝 늘어나는 거지만, 만약에 진짜 후륜구동만 파니까요. 지금, 지금 이큐에스의 그 낮은 가격은 이제 all-wheel drive 하면 오-, 돈을 많이 줘야 되는데, 그럼 동급 가격에 모델 S 플래드 플러스가 있습니다. 얘는 오백이십 마일이 넘을 거고 성능은 뭐 넘사벽이고, 그러니까 성능에 목말라하는 사람들은 이큐에스를 안 사고 주행거리면 주행거리, 속력, 가속 성능, 그리고 덤으로 하이테크까지 이거를 선택할 확률이 높죠. 아, 그리고 근데 일단 후륜구동이죠. 근데 모델 S는 팔만 불대면 살 수 있고, 그리고 모델 S는 후륜구동이 없습니다. all-wheel drive만 있기 때문에 이런 드라이빙 측면에서, 성능적인 측면에서 여전히 대적이 안 되고, 그리고 덤으로 뭐 오토파일럿이라든지, 물론 레벨 쓰리에 준하는 걸 한다고 하지만 아직 오티에이라든지 통합 칩이라든지에 대한 그런 면에 있어서는 또 상세하게 이제 밝히고 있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예, 저 역시도 테슬라 킬러라고 부르는 건 좀 말이 안 된다라는 기사 타이틀처럼, 물론 이걸 원하는 사람들은 있다. 그러니까 망하진 않을 것 같은데 과연 테슬라의 고객들을 뺏어오기란 쉬워 보이지 않고, 벤츠도 앞날이 참 이게 brand value가 예전 같진 않죠. 물론 고급차의 대명사긴 하지만 워낙 저가 모델까지 이제는 포진해 있기 때문에 뭐 람보르기니라든지 벤틀리, 롤스로이스 좀 더 돈을 주시고 벤틀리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테슬라의 그러니까 고객을 뺏는 경쟁사는 도무지 보이지가 않고, 슈퍼차저 문제도 있겠죠. 충전소 문제.
제가 지금 이큐에스가 노릴 만한 고객이 누구냐면 바로 얘일 것 같습니다. 루시드에어. 그러니까 좀 더 전기차에 있어서 고급감이 부족했는데 그 시장을 지금 루시드 에어가 이제 장악하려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루시드 에어가 좀 긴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벤츠 이큐에스는 좀 상당히 지금 디자인 보시죠. 실내 만만치 않죠. 실내 그 고급감이라는 게. 그리고 기존에 이런 차를 고급스럽게 잘 만들고 대량 생산을 잘 하던 브랜드니까 제 생각에는 루시드 에어가 좀 힘들지 않을까. 안 그래도 원래 삼월 달이면은 최고급 모델인 드림 에디션을 내놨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delay가 됐죠. 이렇듯 대량 생산하는 건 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큐에스는 지금 루시드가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시장 상황을 봤을 때 자꾸 자기가 잘하는 걸 하는 게 그게 원래 맞긴 한데, 이런 변화하는 시장에 있어서는 본인도 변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테슬라 킬러라고 보여지면 어떤 기술 혁신이라든지 성능, 그러니까 차라리 테슬라를 좀 따라하는 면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차를 고급스럽게 만드는 건 잘하지만 부족한 면들이, 그러니까 테슬라 고객을 뺏어오기에는 이걸 원하는 사람, 그래서 다른 기사를 보면 심지어 제가 그래서 혼동하는 그 벤츠의 지금 내연기관으로 만드는 S클래스 고객들이 이큐에스로 넘어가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제살 깎아먹기죠. 원래 제살 깎아먹기가 안 그래도 이미 예고되어 있지만 더더욱이 이런 걸 내놓으면 S클래스 고객들이 일로 더 넘어가는 게 아닌가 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거기다 이 쓰여지는 배터리가 원래 이큐씨에서는 엘지화학 배터리를 썼습니다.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인데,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듯이 이런 비와이디와는 달리 씨에이티엘은 배터리 업체로서 많은 배터리를 만들려고 하고, 당연히 에너지 밀도가 높은 배터리도 만들려고 하고, 뭐 각형이니 원통형이니 그런 거 가리지 않습니다. 전방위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이큐에스는 씨에이티엘의 배터리를 쓴다고 합니다. 굉장히 씨에이티엘과 굉장히 협업을 잘하고 있고, 아무래도 씨에이티엘이 가격을 더 낮게 불렀을 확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십만 불 이상에서 시작한다고는 하지만 백 킬로와트아워 이상이 되는 배터리는 여전히 부담으로 작용할 것 같고요. 뭐 물론 근데 과연 이큐에스가 잘 팔릴지, 진짜 제살 깎아먹기인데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 고통도 감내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근데 연말에 이제 출시한다고 하니 꼭 미국에도 나와서 그래도 전기차 시장을 좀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중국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중국의 샤오펑의 이 테슬라 오토파일럿 코드를 넘긴 이제 소송에서 어느 정도 합의를 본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그리고 이 지금 이 엔지니어가 테슬라한테 어느 정도 돈을 지불했다고 하는데 그 엔지니어가 돈을 지불했다기보다는 샤오펑이 지, 지불했겠죠. 그럼 샤오펑은 지금 뭘 하고 있냐? 오토파일럿 코드를 가져가서 뭐 테슬라 오토파일럿을 따라하냐? 중국에서 런칭했을 때 굉장히 테슬라를 따라하는 브랜드로 유명했습니다. 심지어는 그 홈페이지라든지 광고, 웹페이지 꾸미는 방식이라든지 분위기를 굉장히 테슬라랑 비슷하게 했는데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그렇진 않습니다. 원래 엔비디아랑 손을 잡고 칩을 개발했는데 이 최근 기사에 보면 피 파이브 모델을 내놨는데 여기엔 드디어 이제 테슬라와 달리 라이다가 들어갑니다. 자율주행에 있어서 라이다를 지금 쓰려고 하고 있고요. 가격이 비싸더라도 선제적으로 지금 적용을 하고 있고, 테슬라를 제외한 다른 브랜드들은 다 라이다를 하나든 두 개든 다 쓰려고 하고 있긴 합니다. 샤오펑이 굉장히 이 전격적으로 라이다를 쓰려고 하고 있고요. 근데 이렇게 칩들이 많고 센서들이 많아지면 computation power가 감당이 될까? 근데 지금 퀄컴의 스냅드래곤을 써서 이거를 하겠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직 가격이나 이런 건 더 디테일한 거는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아마 샹하이 모터쇼에서 더 많은 걸 공개하고 이 차도 아마 연말쯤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테슬라를 조금 이제는 따라하는 모습에서 좀 벗어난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 그리고 지금 라이다를 탑재한 것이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웨이모가 그렇게 힘들어 했는데 과연 이 중국 내에서 이런 라이다를 이제 탑재 아마, 그리고 좀 그나마 물론 볼보가 더 먼저 탑재한다고 발표는 했지만 대량 생산을 하면서 이런 좀 더 그래도 중국, 중국 내긴 하지만 이 중국 내 소식들은 워낙 제한적이고 특수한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래도 이런 라이다를 탑재한 자율주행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합니다. 향후 그래서 이런 모습들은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진정한 따라쟁이는 얘죠, 리비안. 얘 이제 리비안은 자기 보험도 팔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나쁜 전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빨리 차나 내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도 좀 미뤄지고 있죠. 지금 트럭이나 요 에스유브이를 빨리빨리 내놔야 되는데 지금 슬슬슬 미뤄지고 있는데 살짝 미뤄진 거에는 그래도 맞춰서 차가 나왔으면 좋겠고 나쁜 전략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기존 legacy auto maker들은 워낙에 발목 잡힌 것들이 많으니까 따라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리비안은 철두철미하게, 아직 차가 나오진 않았지만 철두철미하게 진짜 테슬라를 지난 이런 충전소도 그렇고 모든 면에 있어서 테슬라를 벤치마킹해서 심지어 배터리도 원통형을 쓰죠. 참 벤치마킹해서 따라하고 있는데 이 등 전략도 뭐 쫓아가는 입장에서 일 등을 완전히 벤치마킹하는 것도 좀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빨리 뭐가 됐든 따라하는 것도 좋으니까 빨리 차가 나왔으면 좋겠고, 이렇게 나오는 스타트업들이 이제 보험도 하고 뭐 충전소도 만들겠다 그러고 그러면은 앞으로 진짜 이런 보험이라든지 전기차 충전소들은 다 어떻게 되는 건지, 아, 이, 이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나오는 이런 스타트업들이 테슬라를 모방해서 결국 destructive한 그런 방향을 따라하게 된다라면은 어, 자칫 잘못하면 이런 자동차 시장이나 보험 시장, 전기차 충전 시장이라든지 정말 대변혁이 일어나지 않을까. 왜냐면 따라하는 애들이 결국 테슬라와 같은 모양을 취한다라면은 결국 여러 분야에서 결국 경쟁이 치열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 정말 급변하는 세상이 예측될 것 같긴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